2000년 8월 10일 새벽 2시 익산 약촌오거리 텅 빈 거리에 택시 한 대가 멈춰섰다. 운전석에서 흘러나온 붉은 피가 아스팔트를 적신다. 42세 유씨 12군데 자상. 그는 이미 차가워지고 있었다. 경찰은 현장 근처에서 목격자를 찾았다. 15세 소년 다방 커피 배달원 최군. 범인이 도망가는 걸 봤어요. 그러나 경찰은 묻는다. 내가 죽인 거 아니냐? 밤새도록 이어진 취조실. 소년의 부인은 자백으로 바뀌었다. 1심 법정. 전 안 했습니다. 판사의 판결, 징역 15년. 2심에서 소년은 무너졌다. 제가 했습니다. 형량은 10년으로 줄었지만 진실은 철창 너머로 사라졌다. 무고한 소년은 감옥에서 청춘을 잃어갔다. 3년 후 군산경찰서에 제보 한 통. 진범은 따로 있다. 재수사팀이 움직였다. 김씨 30대 남성. 생활이 어려워서 택시를 털려고 했어요. 기사가 도망치려 해서 칼을. 그의 자백은 너무나 구체적이었다. 법정은 다시 열렸다. 2016년 재심. 증거는 명백했다. 진범의 자백, DNA, 모든 것이 일치했다. 피고인에게 무죄를 선고한다. 하지만 최 씨는 이미 10년을 복역한 뒤였다. 돌아오지 않는 시간, 지워지지 않는 낙인. 2018년 진범에게 징역 15년 확정. 사건 발생 18년 만에 종결. 하지만 질문은 남았다. 왜 무고한 소년이 범인이 되어야 했는가? 약촌 오거리의 진실은 우리 사법제도의 어두운 그림자를 드러냈다. 현재 상황. 2024년 현재 최 씨는 재심 무죄 판결 후 명예를 회복했으나 잃어버린 청춘은 돌아오지 않는다. 이 사건은 2017년 영화 재심정우, 강하늘 주연으로 제작되어 대한민국 형사사법 시스템의 문제점을 고발했다. 강압수사 금지와 수사 과정의 투명성 확보를 위한 법률 개정의 계기가 되었으며 억울한 누명을 쓴 피해자들을 위한 재심 청구가 활성화되는 데 기여했다. 진범 김 씨는 현재 복역 중이다.